시간이 5초가량이 남았을 때 이렇게 써줍니다. 자, 망했죠? 네, 망했죠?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일반인 TV입니다. 자, 오늘은 화면이 좀 다르죠? 3D펜 영상이 아닌 그림 그리기 컨텐츠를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제 유튜브 컨셉이 일반인의 예술 도전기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예술과 관련된 다양한 컨텐츠를 여러분에게 선보이고자 합니다. 그 일환으로 오늘은 drawing speed challenge란 것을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 안에 그림을 그려내는 컨텐츠인데, 해외 유튜버분들이 하는 걸 보고 그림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저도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저는 1분, 3분, 10분으로 정하고 그려보았습니다. 제가 그릴 캐릭터는 명절마다 기다려지는 그 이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국산 애니메이션의 주인공 머털도사입니다. 머털도사는 만화가 이두호 선생님께서 1984년. 그럼 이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분 그림인데요. 1분 그림은 완성도 있게 그림을 그려낼 충분한 시간은 아니지만 대충 하고 싶은 제 마음에는 충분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몇몇 포인트를 생각하며 이렇게 후다닥 그려내면 되겠습니다. 얼굴 형태를 잡아주고 눈썹과 코, 그리고 입을 그려주고 그리고 눈을 그려줍니다. 순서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기가 그려주고 싶은 대로 1분 안에 마음껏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대충대충 하지만 영혼을 다해서 그려주고 있습니다. 머털이의 포인트죠. 머리카락. 이렇게 촉박한 시간 속에 그려주다 보면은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그럭저럭 모터리의 모습은 표현을 해준 것 같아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은 3분 그림인데요. 3분 그림은 1분 그림에서 표현하지 못했던 아쉬운 부분을 보충하고 좀 더 섬세하게 그려낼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그리는 그림들이 복잡하고 어려운 그림은 아니기 때문에 3분이면 1분에 비해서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얼굴 형태를 먼저 잡아주시고 이번에는 머리카락부터 그려줄게요. 머리카락 그릴 때 구렛나루를 빼먹으면 안됩니다. 남자의 자존심이죠. 구렛나루. 여러분, 구렛나루가 구렛나루가 아니고 구레나룻이란 거 아십니까? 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 유튜브를 구독하시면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자, 눈썹과 눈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미간도 약간 표현을 해줬죠. 약간의 볼터치 중요합니다. 앙증맞은 코도 그려주고 입속의 어두운 부분까지 표현을 해줍니다. 이런 게 디테일이죠. 옷의 매임새를 생각하며 섬세하고 천천히 옷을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여유롭게. 근데 3분이 다 끝났네요. 좀 3분이 여유롭다고 이제 노닥거리다가 시간이 다 가버렸습니다. 다음엔 좀 더 서둘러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10분 그림인데요. 이 정도 그림 하나 그리는데 10분이면 정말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굉장히 복잡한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10분이면 충분히 그림을 그려낼 수 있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얼굴 형태부터 잡아주게 되는데 이때 깨닫습니다. 위쪽으로 그림이 너무 많이 올라갔구나. 그리고 여유롭게 지워줍니다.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렸다가 지우는 데까지도 30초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굉장히 노련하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인데 다시금 여유롭게 그림을 그려줍니다. 조금 밑에서 시작을 했죠. 자, 지금부터는 5배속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남의 그림 그리는 과정 잘 그리면 모르겠는데 이런 그림은 과정을 느긋하게 지켜보아도 큰 도움도 안 되고 지루하기만 하기 때문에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머털도사 얼굴을 3분 과정이랑 비슷해요. 먼저 얼굴을 그려주고 좀 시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눈썹이나 입을 채색도 해줍니다. 그리고 또 머털이는 제일 중요한 게 머리카락이죠. 머리카락. 이 머리카락의 디테일을 표현해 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아주 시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선도 많이 그어주고 머리카락의 디테일한 부분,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살려서 그려주도록 합니다. 5분여를 남겨두고 잠시 화장실에 갔다 왔는데 그 뇌까지 같이 비워버린 건지 제가 다시 와서 작업을 재개했을 때 2, 3분여를 녹화를 하지 않고 그냥 그림을 그렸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그림도 지금 보시는 이런 상태가 돼버려서 머털도사의 디테일한 머리카락은 표현하고자 하는 의지가 돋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꿋꿋하게 끝까지 그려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그겁니다. 그림이 비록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는 방향으로 갈지언정 꿋꿋하게 내가 갈 길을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렇게 배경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세로 그려주면 됩니다. 도술의 이미지를 표현하고 싶었는데 좀 굉장히 스산한 그런 분위기가 돼버렸네요. 그래도 낙담하지 않고 끝까지 마무리를 해줍니다.
시간이 5초가량이 남았을 때 이렇게 써줍니다. 자, 망, 했, 죠? 네, 망했죠? 자, 이렇게 첫 번째 스피드 챌린지가 끝이 났습니다. 해보니까 몇 분 되지 않는 시간을 이용해서 그리는 게 재미도 있고 시간을 정해두고 그리니까 목표의식도 생기는 것 같아 더 좋았습니다. 더불어 꾸준히 하면 그림 실력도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려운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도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제 그림은 sad ending으로 끝났지만 다음엔 꼭 해피엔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반인 TV였습니다.
그리고 머리털을 함부로 세우지 말랬지.
아유, 대신세요.